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해 보셨어요? 수십 년 동안 정말 조용했던 한 제약회사가 어떻게 하루아침에 시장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현대약품의 주가 폭등, 그 뒤에 숨겨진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바로 이 숫자, 플러스 20.28%. 이게 모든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하루아침에 상한가를 기록했죠. 시장은 그야말로 열광했고 모두가 똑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도대체 현대약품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볼 미스터리의 핵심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냥 꾸준하기만 했던 회사가 어떻게 갑자기 시장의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된 걸까요? 지금부터 그 실마리를 하나씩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그럼 첫 번째 단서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이 갑작스러운 주가 급등을 촉발시킨 결정적인 사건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시간을 좀 돌려보죠. 12월 3일 한 건의 공시가 뜹니다. 새로운 탈모 치료제가 임상 3상에 성공했다. 이 소식이 시장에 퍼지는 데는 딱 이틀이 걸렸고요. 5일이 되자마자 주가는 그대로 상한가로 직행해버립니다. 와, 시장의 기대감이 정말 어마어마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렇다면 이 폭발적인 반응의 중심에 선 기업, 현대약품. 원래는 어떤 회사였을까요? 현대약품 1978년에 상장했으니까 와, 역사가 꽤 깊은 회사죠. 규모는 중소형 제약사고요. 연 매출이 한 1,700억에서 1,800억 원 정도. 아마 마이녹실이라는 이름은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그 탈모 치료제로 꾸준히 명성을 쌓아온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일 터지기 전까진 뭐랄까 파격보다는 안정이라는 단어가 훨씬 잘 어울렸던 거죠.
자, 그럼 이 안정적이기만 하던 회사를 하루아침에 성장주로 바꿔놓은 비결. 그게 뭘까요? 네, 바로 여기. 게임의 판도를 완전히 뒤집어버린 단 하나의 성분이 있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클라스코테론입니다. 이게 왜 게임 체인저라고 불리냐면요. 피부에 직접 발라서 호르몬을 조절하는 말 그대로 최초의 성분이기 때문입니다. 거의 30년 동안 이렇다 할 발전이 없던 이 시장에 나타난 진짜 혁신이라고 할 수 있죠. 기존 치료제랑 비교해보면 그 차이가 확 느껴져요. 우리가 아는 미녹시딜 같은 약들, 물론 효과는 있지만 뭐랄까 한계도 분명했잖아요. 그런데 이 클라스코테론은 부작용은 확 줄이고 남성이든 여성이든 상관없이 효과를 낸다니 이건 완전히 새로운 판을 여는 거죠. 그리고 현대약품은 바로 이 혁신적인 성분 딱 하나를 가지고 정말 영리하게도 거대한 두 개의 시장을 동시에 노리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자, 현대약품의 전략, 이른바 원투펀치를 한번 보시죠. 먼저 클라스코테론 1%가 들어간 여드름 치료제 윈레비, 이거 국내 독점 판권을 이미 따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펀치, 이번에 임상 3상에 성공한 5%짜리 탈모 신약, 이것도 판권을 가져올 게 거의 확실시 되면서 주가가 폭발한 겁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단 하나의 혁신 성분으로 각각 수조 원 규모에 달하는 여드름 시장과 탈모 시장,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는 거죠. 이 전략이 가진 잠재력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시죠?
자, 그럼 이런 기술적인 혁신과 사업 전략이 이 회사의 재무 상태, 그리고 더 나아가 미래 가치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좀 더 큰 그림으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재무 상태를 보면 이게 또 재밌습니다. 2021년에는 적자였는데 22년에 이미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이번 신약이라는 대박 호재가 그냥 맨땅에 터진 게 아니라 이미 체력을 튼튼하게 키워놓은 회사 위에 올라탄 강력한 성장 엔진이라는 거죠.
한 증권사 리포트에 나온 이 문장이 지금 상황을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저평가된 중소형 제약사에서 신약 테마 성장주로 전환되는 초기 단계에 있다. 이제 시장이 현대약품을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거죠. 단순한 안정적인 회사가 아니라 미래를 기대하게 하는 신약 성장주로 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물론 동전에는 양면이 있죠. 이렇게 엄청난 잠재력 뒤에는 어떤 리스크가 숨어 있는지도 냉정하게 한번 짚어봐야 합니다.
강점은 뭐 확실하죠. 두 신약에 대한 독점적인 권리, 그리고 이걸 뒷받침해줄 안정적인 기존 사업이 있다는 거. 하지만 그림자도 분명히 있습니다. 당장 1년 안에 갚아야 할 빚, 그러니까 유동부채가 854억 원이나 돼요. 재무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죠. 또 제약시장 경쟁이 얼마나 치열합니까? 이런 외부적인 리스크도 무시할 순 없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던져볼 질문은 이겁니다. 지금 현대약품의 이 급등, 이게 과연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일까요? 아니면 아직 해결해야 할 숙제가 많은 단기적인 열풍에 그칠까요? 아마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앞으로 현대약품이 직접 보여줘야겠죠?